찬송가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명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틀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고요한 새벽, 어, 마음이 평안하신지요? 어, 어제 하루는 어, 어떠셨습니까? 아마 많은 순간 세상이 우리를 거세게 흔드는 것을 아마 느끼셨을 것입니다. 어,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어, 불로 심판하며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던 선지자 엘리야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 영적 거인조차 이세벨의 그 서슬퍼런 그 협박 한마디에 어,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호렙산의 그 깊은 동굴로 숨어, 숨어 들었습니다. 믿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어, 세상의 그 위협과 그리고 내면의 절망이 그만큼 실제적이고 거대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육 장은 바로 이 흔들림의 실체를 우리들에게 남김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온 세상이 절규하며 그 던지는 하나의 질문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십칠 절 마지막 끝절에 나오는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라는 말입니다. 이 새벽 세상의 소음 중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인생의 위기 속에서 능히 설 수 있는 은혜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세상이 왜 이토록 흔들리는지를 직면해야 합니다. 어, 본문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인을 떼실 때마다 네 마리의 말이 질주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많이 갖고 더 높아지려는 끝없는 경쟁심이라는 흰말, 그리고 미움과 다툼으로 관계를 파괴하는 붉은 말, 그리고 재정과 미래에 대한 염려라는 검은 말, 그리고 질병과 죽음의 공포인 청황색 말. 이 네 마리의 말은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한숨과 그리고 기도 제목 속에 뒤엉켜 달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공허한, 공허한 질주의 시작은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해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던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을 떠난 인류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정복하고 그리고 다투고 쌓아두고 죽음을 피하려 발버둥 치지만 결국 전도서의 탄식처럼 모든 것이 헛된 뿐입니다. 성경은 그 비극적 결말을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어, 비극적 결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 거대한 흔들림 앞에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지자 세상은 마치 종말의 예고편처럼 근본부터 어, 뒤틀립니다.
해는 검은 상복처럼 변하고 그리고 하늘은 종이 조각처럼 말려 떠나갑니다. 바로 그때 평생 세상을 호령하던 임금들과 그리고 장군들, 그리고 자신들의 부를 영원할 것이라 믿었던 부자들이 절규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피난처로 삼은 곳은 하나님이 아니, 아닌 차가운 산과 바위 틈이었습니다. 그들의 절규는 회개의 기도가 아니라 두려움의 비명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도망다니는 다윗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다윗 역시 사울을 피해 실제로 동굴에 숨었지만 그의 동굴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의 골방이었습니다. 그는 시편에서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라고 노래를 합니다. 그러나 계시록의 왕들은 하나님을 피난처가 아닌 공포의 대상으로 여기며 어, 절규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이사야 선지자의 말처럼 세상의 모든 권세는 어, 마르는 풀과 같고 그리고 그 영화는 시드는 꽃과 같습니다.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드는 그 인생의 끝에서 우리는 모, 우리 모두는 누가 능히 서리요라는 그 질문 앞에 홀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절망인 질문, 절망적인 이 질문 속에서 어, 말 성경은 가장 놀랍고 위대한 반전, 유일한 소망을 우리에게 안겨줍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세상을 심판하는 이 진노가 왜 사납고 그리고 거대한 짐승이 아닌 연약하고 순한 어린 양에게서 나오는, 왜 나오는 것일까요?
바로 여기에 복음의 핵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두려워하는 그 어린 양의 진노는 본래 죄인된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어린 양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 대신 그 모든 진노를 받기 위해 십자가 위에 서셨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하늘이 어두워지고 땅이 흔들리는 최고의 심판을 홀로 감당하셨습니다. 누가 능히 서리요라는 이 질문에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우상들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외치며 믿음으로 굳게 섰습니다. 그들이 설 수 있었던 이유는 불무불보다 더 큰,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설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대신 서시고 모든 진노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사랑 안에 거할 때 능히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도 오늘 하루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말씀처럼 능히 능히 누가 서리오라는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어, 예배의 문을 나서면 세상의 내 말발굽 소리는 어김없이 우리의 삶을 다시 흔들 것입니다.
불안의 먼지를 일으키며 달려오는 그 소리 앞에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엘리야처럼 절망의 동굴로, 세상의 왕들처럼 두려움의 그 바위 틈으로 숨고 있는가? 아니면 두 팔 벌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어린 양의 십자가, 그 따스한 품으로 달려가고 있는가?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그늘 아래만이 우리가 쉴 수 있는 유일한 쉼터요, 영원한 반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세상이 아닌 주님 안에 굳건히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소리가 내 마음을 흔들 때마다 두려움에 숨으려 하는 연약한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에 나의 유일한 피난처는 세상의 동굴이 아니라 오직 어린 양 예수님의 그 십자가뿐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소망의 하루가 되게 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